남욱이의 웃기는 일상.
안녕하세요 나무들. 오늘은 일주일에 한 번씩 돌아오는 댓글 읽기를 하는 시간입니다. 십사 탄이네요. 십사 탄. 사 탄? 네, 일단 오늘은 댓글 읽기를 하기에 앞서서 평소에 저한테 질문을 많이 남겨주셨던 걸 대답을 하고 그 다음에 댓글 읽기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지금 댓글 읽기가 십사 탄이잖아요. 근데 일 탄부터 십삼 탄까지 남겨주신 댓글 중에 상당히 많았던 그런 질문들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제 신상 정보 꽤 아실 것 같은데도 계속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아마도 뒤늦게 나무가 되신 분들께서 남겨주시지 않았나 싶은데, 일단 그래서 총합을 해가지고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김남욱의 신상을 털어라. 전화번호, 주민등록번호 이런 거 말고요. 이 질문은 왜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꽤 있던데, 본명이 뭐냐고. 남욱이의 웃긴 일상인데 남욱이죠. 김남욱 보이죠? 성김, 사내남, 빛나루. 그래서 빛나는 남자가 되라고 지어주신 이름입니다. 남욱이의 웃기는 일상인데 뜬금없이 막 이름이 막 제갈 변덕 막 이런 일은 없잖아요. 네, 김남욱이고요. 보시다시피 구십사 년생 십일월 이십오일 구사일일이오, 네, 구십사 년생이고요. 생일은 십일월 이십오일입니다. 그리고 또 여자냐 남자냐, 구사일일이오 다음에 일 보이시죠? 일. 일은 남자, 이는 여자. 정말 나한테 왜 이러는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저는 김해에서 태어났고요. 아, 민증을 계속 보여주네. 여기 보이죠? 경상남도 김해시장 경남 김해 사람 맞습니다. 내가 사투리를 쓰는 게 왜 일부러 쓰는 것도 아니고, 물론 조금 오버하는 경향은 있겠지만 사투리는 내가 김해 토박인데 사투리는 어쩔 수 없이 당연히 나오게 돼 있는 거고, 근데 무슨 사투리가 뭐 어색하다니 마다니. 네, 어쨌든 오늘 댓글 읽기 십사 탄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캡처해둔 게 있는데 휴대폰, 아 맞다, 휴대폰 뭔 쓰냐는 분들도 많으시더라고요. 휴대폰은 지 쓰리 쓰고 있습니다. 엘지. 콩고물 하루 고안 나무 망타코님, 어, 비디오빌리지 구독하고 계시네요. 콩고물 여성이고 하루, 하루가 누구야? 난 하루가 누구 구독자 닉네임이지? 지환이랑 저랑 고지연까지. 그나저나 프로필 사진이 이게 뭐야? 에리님, 아까는 못 박...
유튜브 쿠데타님, 머리 색깔이 뭐예요? 아, 네, 토마토. 미용실 가가지고 저 토마토 머리 해주세요 하면 이렇게 해줄 겁니다, 아마도. 흔한 햄구님, 어우, 햄구 오랜만에 보네, 댓글에서. 남욱님, 전 댓글 읽기에서도 말했지만 햄튜브님이랑 가슴 배틀 해보세요. 진지합니다. 아니면 뱃살 배틀. 어... 아무리 그래도 나는 남자고 햄튜브님은 여잔데 당연히 당연히 내가 지죠. 물론 뭐 뱃살 배틀은 내가 그냥 이기겠지만. 위다솔님, 남욱님 그 겨울왕국 보셨어요? 겨울왕국에 나오는 돌덩이 닮았어요. 겨울왕국 돌덩이가 뭐야? 찾아봐야지. <laughs> 아, 그러니까 내가 이거를 닮았다고? 어, 근데 좀 닮았네. 어이없어. 지민이의 눈이 침침하대님, 진짜 비빌라이프 끝나나요? 음, 말할 수 없는 사정이 있습니다. 못하는 건 아니지만 할 순 없어요. 무슨 뜻인지는 저도 잘 모르겠지만 남욱라이프라 해가지고 막 비디오빌리지 회사 말고 회사에서 말고 또 다른 데서라도 할 수가 있어요. 원래 비빌라이프가 비디오빌리지에서 밤을 새는 크리에이터들의 일상을 담은 꿀잼 영상이잖아요. 근데 낮에도 어, 낮에도 할 수 있잖아, 그지? 내가 원래 밤을 새는 걸로 컨셉을 잡긴 했지만 결론만 말하면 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어요. 너무나도 재밌는 이야기님, 비디오빌리지에서 크리에이터 뽑을 때 유튜브에서도 뽑나요? 아, 네, 당연합니다. 원래 비디오빌리지가 초창기에는 완전 페이스북용 엠씨엔이었어요. 그때는 유튜브를 하고 있는 사람이 없었어. 거의 다 페이스북 페이지나 아니면 페이스북 개인 계정으로 시작해가지고 한 건데 요새는 페이스북으로 안 뽑아요. 들어올 수 있어요. 근데 제가 뽑는 게 아니라 가지고 어... 뭐 기준이 어떻게 된다 이런 건 설명을 잘 못 해드리겠어요. 네, 젊은 영가는 뽀로로님, 남욱 오빠 저희 학교 가정쌤이 올해 쉰일곱 살이신데 오빠가 덩치도 씨름 선수만 하고 뭐든지 잘 먹을 것 같이 생겼다고 팬 되셨어요. 가정쌤이. 그래서 저희가 저희 가정 시간에 시간 남으면 맨날 남욱 오빠 영상 봐요.
그럼 학교에서 가정쌤이 내 영상을 틀어준다는 말이가. 가정쌤이 맨날 하시는 소리가 니들이 내 수업 안 들으면 너무나도 지랄 같은 이야기 이러세요. 어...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오늘 가정쌤이 저희 반 애들한테 니들이 김남욱 유튜브 댓글에 내 얘기 썼는데 김남욱이가 읽으면 내 니들한테 전체 상점 준다 이러셨어요. 오빠 부탁드립니다. <gasps> 진짜로? 가정쌤이? 가정쌤 성함도 모르지만 일단 가정쌤 음... 전체 상점을 준다고 하셨으니까, 아, 일단 내가 읽어드렸으니까 전체 상점을 주시는 거겠죠? 그렇습니다. 전체 상점, 네, 드리죠. 우와! 소리 질러! 소리 질러! 학생들 소리 질러! 상점 소리 질러! 앙기무띠님, 살 빼지 말고 더 쪄. 귀여우니까. 채유리님, 오빠 틴트 뭐 써요? 그래요. 이건 정말 말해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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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나오는 질문. 틴트 뭐 써요? 그래서 제가 내일 영상을 무슨 영상 올릴 거냐면, 내일은 제가 들고 있는 립 제품들을 다 소개해 줄 겁니다. 전부 다. 내일을 기대해 주세요. 내일 여덟 시 기대해 주세요. 남욱라이프님, 남욱님 김해 계시면 지연 언니 못 봐서 속상하시겠네요. 어떡해, 어떡하긴 어때, 괜찮은데. 엔엔엘와이님, 중간에 남욱님 브라끈 풀린 듯. 잠깐만, 잠깐만. 안 풀렸다. 넌 무슨, 이거, 당신 이거, 이거, 진짜. 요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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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런 게 성희롱이지. 뭐가 성희롱이고. 진짜 나는 남자라고, 남자. 나는 남자. 마카롱님, 오빠 브라 안 하면 가슴 처져서 가슴 건강에 안 좋. 나는 남자. 남자. 안 차. 남욱님 그 안 뚱뚱하지 하면서 막 얼굴 삼각형으로 만드실 때 비원에이포 공찬하고 신우 닮았어요. 아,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할 때, 요렇게 할 때 구라예요. 구란 거 알고 있는 있었는데 이렇게 직접 말해주니까 고맙네. 아미소정 시발로마. 파쿠님, 남욱님 제가 브라 보내드렸어요. 잘 쓰세요. 내가 오면 진짜로 만약에 브라자가 온다 그러면 그 주소로 다시 보낼 겁니다. 착불로. 진지해. 김예린님, 예쁘린님 백아연 닮았어요.
김예린 이거 예쁘린 본명인데 지가 잔 거 아이가 부계정으로. 이건 있을 수가 없는 일인데 지 말고 다른 사람이 이렇게 댓글을 남길 순 없다. 팬턴 좀비님, 세븐나이츠 육성 세나 플러스 사황 선택권 홍보하지마. 박경홍님, 말투 게이 같네. 오케이, 얼굴 봐놨어. 김남욱은 또라이래. 김하나가 그랬어. 김하나의 동문서답 영, 동영상에서? 김하나 동문서답.
다른 사람이면 못해요.
비디오빌리지 이제 최고 또라이 손가락에 꼽히는.
이제 김남욱 씨가 해줬으면 더 재밌었을 텐데. 네, 김남욱이 원탑이라 말할 수가 없습니다.
음, 이길 수가 없습니다. 이제 시작하죠.
네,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가 최고 또라이 원탑이라고. 원탑은 내가 아니야. 망가녀. 음, 네, 요렇게 오늘 댓글 읽기 십사 탄과 제 신상 정보를 조금 알려드리는 그런 시간이 있었는데, 음, 최근 한 일주일 동안 집에 내려와가지고 영상이 약간 조금 허접해졌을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사무실이 아무래도 약간 장비나 그런 공간이 전문적으로 돼 있기 때문에 집에서 하느라 약간 정신없을 수도 있는데, 그래도 너그러이 이해해주시고 다음 주에는 댓글 읽기 십오 탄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내일은 제 립 제품 소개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